팔, 구십억의 대출이 나왔다.
네, 뭐 거의 팔십구 퍼센트 막 이렇게.
좋아. 구십 퍼센트. 좋아.
네, 구십 퍼센트까지.
그러면 십억이면 백억짜리 건물을 산다. 그렇다고 하면 살 거임?
사장님, <laughs> pd수첩에 연예인 건물주 해가지고 나와서 막 재밌더라고요.
응.
궁금한 게 있어서 여쭤보려고. 연예인들이 건물을 사는데 대출이 엄청 많이 나와요. 또 과연 이게 연예인이어서 그런 건지 아니면 일반인들도 이게 가능한 건지 그런 상황이 있어가지고.
그게 왜 궁금했을까?
아니, 대출이 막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이렇게까지 나오고 백억 넘는 건물 뭐 이런 것들을 사는데 그게
<laughs> 응. 응. 백억 넘는 건물을 사는데 팔, 구십억의 대출이 나왔다.
네, 네, 뭐 거의 팔십구 퍼센트 막 이렇게.
좋아. 구십 퍼센트. 좋아.
네, 구십 퍼센트까지.
그러면 십억이면 백억짜리 건물을 산다.
네네. 다 그런 건 아닌데.
아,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그렇다.
네.
그렇다고 하면 살 거임?
저요?
응.
저는 지금 못 사죠.
만약에 십억이 있다. 그러면 구십억 대출하고 살 거임?
어? 그렇게 물어보시니까 또 이거 <laughs>
<laughs>
아니, 연예인들은 그렇게 산다는데.
예를 들면 우리가 뭐 어떤 한 사건을 바라볼 때, 어떤 일을 바라볼 때, 어? 저거 잘못된 것 같은데? 라는 시각으로 바라볼 때가 있고, 어? 내가 저거, 저 사람이라면 어떻게 하겠다 라는 게 있을 수 있고, 어? 저거면 괜찮겠다. 뭐 이런 여러 가지 입장이 있을 수도 있단 말이지, 시각이.
네.
근데 지금 내가 너가 물어보는 느낌을 보면, 아니 연예인이라고 해서 그렇게 많이 대출해 주는 거 맞아? 그거 좀 잘못된 거 아니야? 그리고 방송에서도 그런 뉘앙스의 내용으로 나왔던 거지.
그렇죠.
근데 그렇게 해준다면 사겠냐 이거지. 구십억 대출은 예를 들면 대출이자가 한 달에 이천칠백.
한 달에. 음. 저는 못 사죠, 그러면. <laughs>
음, 예를 들어서 그 건물에서 월세가 한 삼천오백 나온다고 쳐. 네. 그래도 못 살까?
그러면 사죠.
공실 나면?
공실나면, 어,
공실 나서 만약에 한 달에 한 천씩 커버해야 된다면?
그러면은 힘들죠.
지금 나한테 못 산다고 했다가 산다고 했다가 못 산다고 했다가 지금 <laughs> 반복하고 있단 말이지. <laughs> 그러면 지금 지금 <laughs> 애초에 물어봤던 그 입장은 온데간데 없고 사고 싶다, 못 살 것 같다, 그 이자 어떻게 내지? 어, 월세 받으면 그걸 낼 수도 있으면 사겠다? 이 생각으로 완전히 어떻게 보면 시각이 입장이 바뀌어버리는 거지.
그러네요. 네.
우리가 어떤 일을 바라봤을 때 그게 잘된 일인지 잘못된 일인지 판단하는 거. 그 판단하는 입장일 수 있고 내가 그걸 하고 싶다 안 하고 싶다 하면 좋겠다 안, 안 좋겠다의 입장이 있을 텐데 지금 예를 들어서 백억짜리 건물 구십억 대출해주면 십억 갖고 살 거냐 라고 얘기하니까 어? 내가 생각하지 않았던 부분이니까 사람이 어? 뭐지? 고민하게 된다는 거야. 당황하게 된단 말이지. 쉽게 말해서. 그리고 내가 상황을 얘기해 주는 거에 따라서 사죠? 안 사죠? 사죠? 못 사겠는데요? <laughs> 이게 바뀐단 말이야. 그 이유는 뭐냐면 나는 일단 그거를 방송에서 말해주는 뉘앙스로 받아들였다는 얘기지, 애초에.
음, 그랬던 것 같아요.
맞지?
네.
뭔가 잘못됐다. 근데 뭐가 잘못된 거야 도대체?
그러니까 방송에서 얘기하는 거는 이게 연예인들이 뭐 성실하게 해서 돈을 벌어서 하는 건 좋은데 이게 그 너무 불로소득 그리고 세금도 불법이지 않은 선에서의 많은 세금을 덜 내고 이게
그럼 절세네? 불법이 탈세고 네. 합법적인 선에서 세금을 아끼는 건 절세니까.
아 그러네요.
음. 근데 뭐가 문제라는 거지?
근데 그런 걸로 인해서 이제 아이들이 연예인이 되는 게 꿈이고 뭐 중고등학생 대상으로 했더니 이제 건물주 되는 게 꿈이고 막 이런 것들을 얘기하면서 이제 문제 상황처럼 얘기를 하니까 어? 이게 뭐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이들이 건물주나 연예인이 되는 걸 꿈으로 갖게 해준 게 누군데?
음,
어디서 들었을까?
누구지?
당연히 방송에서 들은 거지.
아, 방송. 예.
매스컴에서 들은 거지. 매스컴에서 그게 좋다고 막 해놓고 이제 와서 문제라고 하는 거지. 왜 문제인 거지? 연예인들이 돈 잘 벌고 부자라는 걸 막 이슈성 있으니까 막 그거를 보도했다가 네. 지금은 그게 문제야 하고 하는 거야. 애초에 그 사람들이 잘 되고 잘 나가고 돈 많다는 거 안 알렸으면 사람들이 건물주가 되고 싶다 생각도 안 할 거고 연예인 되고 싶다 생각도 안 할 건데 연예인들 돈 많이 벌고 건물 많이 갖고 있다 이런 거 막 연예 프로에서 신나게 알려주고 그래서 뭐 한 달에 월세 얼마 받는다, 얼마 올라서 얼마 부자 됐다 이거 막 알려줬잖아. 그러고 나서 왜 지금은 또 문제라고 하는 거지? 이상하잖아. 그게 방송 매체라는 걸 한 사람으로 보면 그 사람 미친 사람이야. <laughs> 맞잖아. 아니야?
아, 맞네요.
안 그래? 야, 연예인 되는 게 좋아. 연예인 되면 이렇게 돈 많이 벌을 수 있어. 이렇게 돈 많이 벌고 이렇게 인기 있어. 그리고 그 많은 돈을 벌어가지고 건물 사가지고 걔가 작년에 산 게 뭐 이 년 전에 산 게 몇십억이 올라서 이렇게 또 부자 됐어. 그럼 이렇게 부자 되는 거 원하지 않아? 이렇게 얘기했어. 원하고 싶지. 아, 나 원하, 연예인 준비 막 하고 있는데, 야, 연예인들 건물 사서 불로소득, 탈세, 나쁜 놈들이야. 문제 있어.
이 미친 거잖아. 정신병이야. 애초에 아무 말 안 하던가. 그리고 대출이 그만큼 나오는 데 있어서 대출이 그만큼 나오는 게 뭐가 문제냐 이거지. 왜? 은행에서 법을 어겨서 그만큼 대출해 준 거야? 절대 그럴 수 없어.
그랬겠죠.
어, 불가능해. 그리고 보통 사람들, 어, 보통 사람들에게 박탈감을 준다. 이런, 이런 걸 수 있어? 그거는 박탈감을 주는 게 아니라 시장이 다른 거야. 박탈감이라는 거는 예를 들어서 내가 십만 원이 있는데 루이비통 가방 못 산다고 해서 박탈감 느끼는 건 잘못된 거지. 그건 잘못된 거잖아.
그죠.
아니 내가 열심히 노력해서 루이비통 살 수 있는 돈 이백만 원, 삼백만 원을 모으든가 카드로 긁든가 그 긁은 거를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들던가 해서 사는 게 올바른 방향이지. 내가 십만 원인데 쟤는 삼백만 원짜리 백 샀어. 박탈감 느껴. 그건 그냥 시기 질투인 것 뿐이지. 내가 아까 너한테 질문했잖아. 자, 너 십억 있다면 건물 살 거야? 네, 살게요. 근데 그거 공실 나면 커버돼? 그거 못 사겠네요. 보통 사람이 그걸 갖고 박탈감을 느낄 이유가 없어, 사실은. 보통 사람은 그 결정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 결정 테이블에 올라갈 수가 없어. 보통의 경우에는. 그거는 그들만의 리그란 말이야. 그들만의 리그에서 뛰는 걸 보고 왜 내가 박탈, 국가대표가 축구하는 거 보고 내가 왜 박탈감을 느껴야 돼? 나는 동네 축구 열심히 하고 조기 축구 하는 걸로 즐거움을 느끼면 되는 건데 왜 국가대표 뛰는 걸 보고 난 저렇게 왜 못 뛰어? 나도 국가대표 돼야 되는데 이런 생각 아무도 안 한단 말이지. 그건 그들만의 리그야. 부자인 사람들. 그리고 모든 연예인들이 그런 결정을 할 수 있어? 못해. Top of top권에 있는 연예인들이 그런 건물을 사는 거야. 그치? 그게 뭐가 문제 있어? 왜 문제 있어? 어떤 분야든 그 분야의 top은 부자가 되는 게 맞아. 그리고 많이 번 돈으로 가지고 자기가 사고 싶은 건물 살 수도 있어. 근데 탈세를 했냐 안 했냐? 탈세를 백 퍼센트 했다고 나온 것도 아니야. 방송을 보면.
그쵸.
어, 탈세를 했으면 바로 신, 그 저거 조사받고 있겠지.
네, 조사받고 있겠죠.
의혹 제기잖아.
네.
그게. 그거 좀 이상하지 않아?
어, 그러네. 그런 생각은 안 해봤는데. 근데 저도 그거 볼 때는 아, 이런 거 연예인들이 돈 많이 번 거 좋은데 건물주 돼가지고 막 이러면 일, 일반인들 되게 박탈감 느끼겠다.
솔직해져. 솔직해지라는 얘기는 연예인들이 돈 많이 버는 거 좋아? 뭐가 좋다는 거야?
어, 연예인들이 솔직히 좋지는 않죠.
응. 네가 좋을 게 뭐가 있어? 어. 근데 왜 좋아? 라고 얘기해. 음. 거기서부터 일단 거짓말이야. 음. 내 마음 불편하거든. 쟤 뭐 티비에 나와서 하는 것도 별로 없고 왔다 갔다 좀 하는 것 같은데 어떻게 돈 벌어가지고 저것이 뭐 광고 좀 나오고 뭐 맨날 노는 것 같은데 티비 보면은. 근데 왜 저런 돈이 있어서 사? 배 아파.
어, 배 아픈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어. 이게 시작이야.
맞아요.
이게 시작이니까 다 나쁘게 보는 거야. 미, 미운 애가 좋은 짓을 해도 밉상으로 보이고 좋은 애가 나쁜 짓 해도 좋게 보여.
네. 음.
이유가 있었을 거야.
아, 솔직히, 솔직히 그런 거 있는 것 같아요.
쟤 원래 그런 애가 아닌데.
좀 배 아픈 거.
음, 음.
네.
근데 그거를 누가 배 아프게 만들어? 알려주는 사람들이 배 아프게 만드는 거야.
네.
그건 우리 시장이 아니란 말이지. 보통 사람들이 거기에 접근하지 못해. 그리고 그 분야에서 탑급이고 그 정도 많은 돈을 벌기 때문에 대출도 하, 자기도 할 수 있는 거고 은행에서도 해주는 거야. 그만한 물건이기도 하기 때문이고. 연예계에서도 돈 못 벌고 예를 들어서 인기 없고 이런 사람들이 그거 결정할 수 있겠어? 연예인이라는 직업을 거기다가 굳이 이슈성 있게 사람들이 많이 보게끔 하기 위해서 연예인이라는 직업을 넣는 거지. 그렇지 않은 연예인들도 훨씬 많아. 거기에 연예인이라는 직업을 넣어야 될 이유는 전혀 없어. 어떤 분야든 아까 말한 것처럼 최상위권에 있는 사람들은 돈을 많이 벌어.
아, 그러네. 연예인들도 그 건물을 살 수 있는 사람이 있고 아닌 사람도 있는 거고.
소수야.
네.
연예인 전체로 하면 십 퍼센트? 절대 안 돼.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연예인 전체로 따지면 손에 꼽아.
이제 이게 한 백몇 명? 아, 오십, 육십 몇 명? 이거 조사했다 그러더라고요.
연예인, 연예인, 그것도 잘 나가는 사람들을 기준으로 했겠지. 근데 그 정도가 아닌 사람들까지 하면 몇천 명, 몇만 명 될 거야. 몇천 명? 몇천 명 더 되겠다. 가수, 연기자, 뭐, 그 외에, 뭐, 뭐, 약간 뭐, 여러 분야가 있으니까. 그거는 전혀, 글쎄, 좀 나쁘게 보라고 만든 내용이지 않을까? 박탈감 느낄 것도 없고, 사실은 다른 분야니까.
근데 이게 이제 막 이슈가 됐나 봐요.
응.
그래서 막 카페 같은데, 커뮤니티 같은데, 부동산 뭐 이런데 그 보다 보면 글을 제가 이제 보다가 어떤 사람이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응, 응, 응. 뭐?
아, 요 방송에서 투자하는 방법, 돈, 그 부동산에 투자하는 방법, 요런 거 되게 잘 알려줬다고 요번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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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laughs> 이런 얘기 하더라고요.
음, 연예인들이 대출해서 이게 산 거. 근데 그걸 방법을 안다고 해도 내가 감당할 수 있어야 돼.
네.
어. 감당할 수 있어야 그게 내가 얘랑 나랑 똑같은 상황인데 얘가 특혜를 받았어. 이게 박탈감을 느끼는 거야. 그게 잘못된 거고. 근데 상황이 완전 다른데 나랑 똑같이 볼 수가 없는데 그 사람들이 버는 게 한 달에 뭐 예를 들어서 연으로 치면 내 뭐 보통 사람들의 몇십 배 아니면 몇백 배가 될 수 있는데 그거는 음,
아, 그러면 이게 방송에서 이렇게 나왔으니까 그런 거지, 소장님 말대로.
음,
다른 분야에서 돈 이 정도 연예인들만큼 버는 사람들은 진짜 이렇게 건물들을 많이들 사고
음, 음.
이걸로 노후 대비하고 나중에 이제 건물주 이렇게 되어 있고 이런 사람들이 많겠네요.
음. 음. 예를 들어서 너가 지금 탑급 연예인처럼 벌어. 뭐 할 건데? <laughs> 건물 안 살 거야?
건물 사야죠.
<laughs> 유튜버 중에 유명 유튜버 강남의 건물사, 네. 유명 연예인 건물사, 네. 한동안 비트코인으로 돈 번 사람들도 건물사, 뭐 어떤 사업에서 돈 번 사람들 건물사 하는데 너는 뭐 할 건데?
건물 사야죠.
어, 왜?
<laughs>
내가 일하지 않아도 거기서 나오는 소득을 얻을 수 있으니까. 그 정도가 되면 다 하려고 하고 마음을 먹기도 하고 관심을 가져. 근데 다 사는 건 아니야. 사업에 더 투자하는 사람들도 있고 내지는 그걸 하려다가 엉뚱하게 잘못된 투자를 하는 경우도 있고 다양해. 하지만 그거에 모두 다 관심 갖는 거는 동일해. 그리고 불로소득이 나쁘다 라고 생각해.
그 부분. 저도 그 얘기 들을 때 나쁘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나쁘다고 생각해?
방송 보, 저희
너가 그런 걸 얻는다면 나쁜 건가?
아니죠. 저는 <laughs> 좋죠.
어, 그거 봐. 이율배반적이지. 대상 하나를 놓고 나쁘다고 생각하고 좋다고 생각해. 뭔데? 얘는 가만히 있는데 왜 나쁘기도 하고 좋기도 해? 내로남불이네?
이게 남이 남이 그래서 그런 게 나온 건가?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는 게 그래서 나온 건가? 사람의 심리인가요, 이게?
아니, 그거 웃기잖아. 얘는 가만히 있는 거야.
네.
내가 하면 좋고 남이 하면 싫다는 거잖아, 지금.
그쵸.
응. 그건 잘못된 거 아닌가?
그쵸.
어, 내가 하면 로맨스, 남이 하면 불륜이네.
네.
응, 응.
<laughs>
그거 잘못된 거잖아. 그러면 일단 그거를 우리가 내 입장에서 바라보냐, 남 입장에서 바라보냐에 따라서 우리가 지금 좋기도 하고 나쁘기도 하고 이걸 갖고 판단해. 자, 그러면 우리 이거의 본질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자. 불로소득.
네, 불로소득.
불로소득엔 뭐가 있을까?
불로소득이 내가 일을 안 하고 들어오는 소득이잖아요.
그러니까 뭐가 있을까?
이렇게 건물에서 나오는
그리고 월세 받는 거, 또
은행에서 뭐 조금 얼마 안 된다고 하시면 이자, 주식 오르는 거,
이자 받는 거, 또 주식 오르는 거, 어, 뭐 그리고
땅 사놨는데 땅 오르는 거.
음, 부동산, 음.
네. 일단
음반 판매, 저작권, 책, 책에서 그 인세, 음, 이것도 있지.
네.
우리가 적어도 다섯 가지의 불로소득을 얘기했어. 이 중에 뭐는 나쁘고 뭐는 좋아? 인세 받는 건 나쁜 일이야, 좋은 일이야?
나쁜 일 아니죠.
음, 음악 저작권 나쁜 일이야, 좋은 일이야?
나쁜 일 아니죠.
음, 그리고 이자 받는 거 나쁜 일이야, 좋은 일이야?
아니죠.
음, 그러면 부동산에서 월세 받는 건 나쁜 일이야, 좋은 일이야?
아니죠.
음, 나쁘다며 아까는.
<laughs> 그렇게 느껴지더라고요, 진짜.
음, 음, 음,
근데 이렇게 생각하니까 이게 다 똑같은 건데.
음. 이 불로소득이라는 거에 그 근간은 근간은 본인의 노력이 이루어져서 뭔가 수익을 계속 만들 수 있는 시스템을 갖게 되는 거야.
네.
음반, 음반 낸다고 해서 다 저작권 많이 받아?
인기 없으면 그냥 없어지기도 해. 노력을 했어도 인기가 있어야겠지. 책도 많이 팔려야 돼. 그리고 은행에 이자 넣는 것도 마찬가지. 뭐 이율 나쁘면 뭐 별거 없지. 건물도 잘못 사면 공실 때문에 오히려 손해나기도 해. 내가 노력을 해서 어느 정도를 이뤘지만 그 노력이 지속적으로 나에게 소득을 만들어주려면 노력 플러스 내가 그거를 제대로 선택하고 잘 만드는 것까지도 있어줘야 돼.
음,
동일해. 저작권, 뭐 인세 수익, 그리고 뭐 이자 받는 거, 뭐 너가 말한 뭐 주식, 뭐 주식 이거는 여기서는 이제 배당 쪽으로 가야 되겠지. 그리고 뭐 부동산을 통해서 받는 거 다 똑같아. 부동산에서 예를 들어서 불로소득 나쁘다고 생각할 수 있는 거는 부모님한테 돈 받은 걸로 샀어. 근데 그게 왜 나빠? 우리 모두 부모님한테 돈 받았잖아. 용돈 받고. 부모님의 도움 받는 사람들 많잖아. 물론 안 받은 분들도 있지만 많은 사람들이 부모님한테 도움을 받으면서 자라는데 그럼 그건 안 나쁜 건가? 작은 도움은 안 나쁘고 큰 도움은 나빠 이건가? 거기서 나쁘고 안, 안 나쁘고의 기준은 내가 배가 아프다 안 아프다잖아 사실은. 근데 내가 배가 아픈 것 때문에 그게 잘못된 일이고 잘된 일이라고 판단할 수는 없는 거지. 내가 시기하는 일이라고 해서 그 일이 이상하고 나쁜 일은 아니야. 내가 배 아픈 건 맞아. 그럼 내가 배 아픈 거면 배가 안 아프게 하려면 걔가 망하면 안 아프겠지. 그렇기 때문에 그걸 잘못했다고 얘기하는 거야. 두 번째 배 안 아픈 방법은 내가 열심히 해가지고 걔보다 이상 되면 안 아파. 근데 우리는 대부분 첫 번째 방법을 선택하지. 쟤 뭔가 잘못했을 거야. 쟤 뒤를 파봐야 돼. 쟤 뭔가 잘못한 거 하지 않았을까?
열심히 취재하더라고요. 파면서.
응.
근데 소장님 지금 말씀하신 부분은 어, 공감되고 배 아파할 필요 없겠다 이런 생각 드는데 이제 그 부분 얘기하더라고요.
응. 응. 뭐?
세금 얘기.
응.
세금을 일반적으로 이제 사업을 하는 사람들은 뭐 어느 정도를 내는데 뭐 외국 같은 경우는 부동산 임대업자들은 세금을 더 많이 내는데 우리나라는 너무 적게 낸다.
응.
그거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거 얘기 들으니까 저도 또 공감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뭐였냐면 제조업은 이게 재고가 남고 그러면 위험이 되게 크잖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 세금을 내는데 부동산은 그거보다 너무 적게 낸다는 거죠, 우리나라는.
그 적게라는 게 그 시작이 내가 배가 아픈 거잖아. 내가 배가 아픈 기준이 있기 때문에 제가 적게 내는 나라를 찾는 거지.
아, 그거 시작이. 어,
우리나라가 적게 낸다고 판단할 수 있는 많이 내는 나라를 찾는 거야.
네, 맞아요.
우리나라보다 더 적게 내는 데도 있어. 분명히 있어. 그리고 세금의 제도가 그냥 하나만 갖고 얘기할 수가 없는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놓고 봐야 되는 건데 어느 일정 부분만 갖다 놓고 보면 맞기도 하고 틀리기도 하지만 여, 주변에 다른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 하나만 놓고 판단할 수가 없단 말이야.
아,
근데 그걸 가지고 배가 아프니까 어, 이거는 많이 낸다고 얘기를 해야 돼. 어, 적게 내는 나라 찾아보자. 어, 여기 적게 내네? 저기 적게 내네? 이렇게 되는 거지.
미국하고 비교하더라고요.
미국 많이 내는데
어떤 때는 미국에 그 뭐가 맞으니까 우리도 그렇게 해야 된다고 하고, 어떤 때는 미국이 저렇게 하니까 우리는 그렇게 하지 말아야 된다고 하고, 이거는 일관성이 없는 거지. 미국의 세금이랑 우리나라 세금 전체 세금 체계를 따져봐야 되는 건데 특정 부분 그것만 보고 요거? 예를 들면 너 신발 몇 신니?
저 한 이백육십.
이백육십?
네.
그럼 내가 이백칠십오 신거든?
네.
그럼 발이 내가 너보다 크니까 키가 무조건 크겠네? 알 수 없는 거지. 어, 발 크면 손도 더 크겠네? 손발이 크면 팔도 클 거고 다리도 클 거고 그럼 결국 키가 크겠네? 이렇게 유추할 수는 없는 거야. 일정 부분을 보고.
네네.
그건 상황마다 다 다르니까. 세금 제도 역시 마찬가지란 말이지. 일정 부분만 가지고 일 대일로 비교할 수가 없는 거야.
음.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그렇게 얘기하는 거는 의도가 있어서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지. 그거가 무조건 맞아서? 그럼 미국 가서 살면 되잖아. 여기 우리나라가 그렇게 부조리하면. 우리나라 제도를 그럼 다 미국이랑 똑같이 하든가. 그럴 수 없는 거잖아. 우리나라는 우리나라만의 세금 제도, 지금 우리나라가 수십 년 동안 해온 것들이 있는 거고, 그 안에서 뭔가 맞으니까 그렇게 해놨을 거 아니야. 아무 생각 없이 만들진 않았겠지. 물론 안 맞는 게 있다면 바꿔가는 방향으로 하는 건 맞아. 그렇지만 그거를 단지 애초에 사람들이 방송을 보면서 판단할 수 있게 양쪽의 자료를 다 주면서 객관적인 자료를 주고 보는 사람이 아 이게 맞겠다 저게 맞겠다 하는 쪽의 내용이 아니라 한쪽으로 몰아가서 무조건 안 좋은 결론을 내고 그 결론에 의해서 자료를 찾아서 보여주는 거는 사실은 안 맞지 않나 싶어.
그러니까 그 방송 보니까 음. 어, 되게 사회적인 문제구나 막 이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무슨 문제야?
그러니까 소장님 지금 얘기 말씀 들으니까 아 이게 또 이것도 시각의 차이구나 이런 생각 드는데
<laughs> 그게 아니 백억 있는 사람이 이백억짜리 건물 사는 게 나한테 무슨 문제인데? 내가 그 건물 살 수 있는데 내가 못 사고 쟤가 샀어. 나쁜 놈. 이럴 순 있지. 아 내가 샀어야 되는데 아깝다. 근데 예를 들어서 너가 학교 다닐 때 예를 들어서 너네 반에 사십 명 있다고 쳐. 네가 삼십오 등 해. 공부가 뒤에서 왔다 갔다 해. 전교 일 등 나랑 친하던 애가 했어. 근데 이번에 걔가 이 등하고 너랑 안 친한 애가 정, 전교 일 등 했어. 뭔 상관이야?
큰 상관
<laughs> 뭐, 너는 삼십오 등, 삼십육 등, 삼십칠 등, 삼십삼 등 얘들이랑 경쟁하는 거야. 전교 일 등 내가 친한 애가 안 하고 다른 애가 전교 일 등 한 게 나랑 뭔 상관이야. 다른 레, 레벨인데 그거는. 아무 상관없는 얘기야. 그게 왜 문제야?
네, 그런 것 같네요.
응, 문제가 전혀 없어.
방송에서 그 얘기하는 게 요즘에 그 꼬마 빌딩이 되게 유행이라고, 아파트 이쪽은 뭐 세금 이런 문제 때문에 음.
응, 응, 응,
꼬마 빌딩 쪽이 되게 유행이라고 하면서 그 뭐 공효진 같은 경우에 이제 삼십칠억 건물을 사는데 어 자기 자본을 팔억 가지고 했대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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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한 사 년 후에 육십억에 판매해가지고 이제 이십삼억 이상이 이익으로 남은 거죠.
응.
사 년 후에.
양도소득세 안 뺀 거잖아.
여기에서는.
응.
근데 요렇게 나오더라고요.
세금, 본인들이 그렇게 세금을 얘기할 거면 거기서 세금 얼마 내는 것까지 확인을 하고 실제 남은 금액을 해야지. 보통의 방송에서는 예를 들어서 이십억에 사가지고 육십억에 팔았다면 무조건 사십억 남았다고 한단 말이지.
네, 그렇게 얘기하죠.
이십억에 살 때도 취등록세 있고 팔 때도 양도소득세 있단 말이지.
네.
근데 그 세금을 왜 안 따지고 그냥 사십억 남았다고 해? 절대 그렇게 남을 수가 없어.
이렇게 남을 수가 없는 거예요.
불가능하지. 무슨 소리야. 하, 말도 안 되는 소리. 그리고 그게 왜 문제가 되나?
이렇게 많이 남겼다 이거죠. 연예인들이 투자를 해서 이렇게 이익을 많이 본다.
아니, 투자를 해서 이익을 본 게 왜 굳이 알려줘야 돼? 그러니까 괴리감이나 박탈감을 느끼게 하는 방송 프로그램을 한다면 그 의도에 딱 맞지.
네.
근데 모든 연예인이 그렇게 하는 것도 아니고 돈을 많이 벌어서 흥청망청 써서 뭐 해외에 나가서 도박장에서 도박을 해가지고 사회에 물의를 일으킨 것도 아니고 불법을 한 것도 아니고 자기가 건물 사고 싶어서 샀다가 그 산 거를 왜 샀는지 모르는 거지? 그 사람이 자기가 직접 쓰려고 샀을 수도 있고 월세 받으려고 살 수도 있고 리모델링 해서 뭐 나중에 팔려고 살 수도 있, 있는 건데 자기가 직접 쓰려고 하면 쓰려고 뭐 연습실이나 뭐 이런 걸로 쓰려고 하면 쓰려고 해서 산 거면 문제가 없고 사서 나중에 팔려고 사면 문제가 있는 건가? 그리고 사서 나중에 팔아서 이익이 남았어.
네.
많이 남았어. 금 쌀 때 많이 샀다가 금값 올라가서 팔면 그것도 문제겠네? 왜 문제가 되는 거지?
잘한 거죠. 그런 건 잘, 잘한 거죠, 자기가.
금은 잘한 거고 부동산은 왜 잘못한 거지?
그러니까.
<laughs> 비트코인 쌀 때 사서 비쌀 때 팔면 그것도 잘못된 건가? 주식도 똑같겠네? 부동산은 왜 그러면 안 되는 건가? 그게 불법이라면 하면 안 되겠지만 지금 불법이 아닌데, 그리고 불법인 나라가 공산주의 국가 말고 없는데 근데 왜 그거를 문제시하는 거지? 그게 신기하네.
아, 그러네요.
음,
이제 이거를 이제 보면서 그런 생각 들다가 나중에는 금액이 조금 낮아지는 경우도 있으니까 어, 이거 잘하면 이렇게 이렇게 저렇게 해서 나도 건물 가질 수 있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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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생각도 또 들 때는 이 얘기가 되게 정보처럼 <laughs> 느껴지더라고요.
모든 건물이 사서 그렇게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 그 건물을 사서 대출 이자를 월세로 감당하겠지만 공실이 나거나 이랬을 때 감당 못하는 경우도 있고, 그러려면 내 소득이 받쳐줘야 되는 거고, 그래야 불안하지 않고 살 수 있는 거란 말이지.
네. 음.
꼬마 빌딩이 유행이다, 뭐 빌딩이 유행이다 하더라도 샤넬백 유행이라고 해서 모두가 다 샤넬백 살 수 있는 건 아니란 말이지.
네.
살 수 있는 여건인 사람들이 그걸 보고 내가 억울하다 하면 본인들도 그 상황에서 건물을 사면 되는 거고, 아니면 내가 상황이 아니면 돈을 모아가지고 그 상황이 되게끔 하는 게 지금보다 나아지는 건데, 그냥 그게 기본적으로 지금 내가 듣기에는 배 아파, 배 아파, 너 뭐 잘못한 거 있는 거 같은데? 너 뭐 잘못했지? 이러면 안 될 것 같아. 나 기분이 안 좋아. 이 입장에서 뭔가를 만든 것 같아.
네, 그런 것 같아요.
내용을. 근데 그거는 글쎄, 내가 오늘 얘기한 내용은 방송에서 했던 내용과 어떻게 보면 반하는 내용이란 말이지.
네, 좀 많이, 많이 상반되죠.
음, 상반되지. 그러면 사실은 예를 들어서 음, 방송을 보는 시청자가 판단력을 갖게 해주는 방송이라고 한다면, 뭐 공정성을 가져야 되는 방송이라면 양쪽의 입장을 다 보여줄 것 같아.
음,
그리고 보는 사람이 판단하게 만들어줄 것 같아. 그래야 맞지 않겠어? 양쪽 다 보여줘야 되는데 이쪽만 보여주고 이쪽의 결론을 가지고 얘기해 주는 거. 그거는 보는 사람들로 하여금 판단력을 갖기보다는 내 의견에 동조해 라는 거가 되지 않나 싶어. 반대 의견을 보여줘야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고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방송을 보는 분들이 있다면 내 내용을 보고 어, 양쪽 내용이니까 뭐 물론 이쪽이 맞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 이쪽이 맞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어. 근데 대부분이 그 방송을 보고 이쪽으로 치우친다면 그건 좀 다시 생각해 봐야 된다는 거지. 내 생각은 그래. 질문 있습니까?
부동산을 음. 일단은 일- 일반적인 사람들은 잘 모르잖아요. 그래서 방송 매체라든지 뭐 어떤 얘기를 들으면 다부, 대부분 그거에 맞게 이제 생각이 들기 마련이거든요.
응. 응.
저도 소장님을 알고 있으면서도 그러면 방송을 보니까 그런 쪽으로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이런 것들을 이제 보고 또 생각하면서 지금 소장님 말씀 들으면서 이제 외국 같은 경우는 이런 돈 버는 방법, 부동산 뭐 이런 거 어릴 때부터 많이 알려주고 뭐 한다 그러더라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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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이런 것들이 잘 지식이 없어서 저처럼 일반적인 평범한 직장 생활을 하는 이런 사람들 저런 거 보면서 되게 억울한 거 아닌가, 알면 안 그렇지 않을까 이런 생각 좀 들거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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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음, 근데 지금은 이제 훨씬 더 뭐 매체가 다양해, 다양해졌고 일 인 미디어 시대가 된 지도 한참 됐으니까, 예를 들면 뭐 어떤 방송에서 이런 A라는 입장을 취했으면 그 입장에 동조하는 사람도 있지만 그 입장이 아닌 뭐 B, C, D의 입장에서 얘기해 주는 사람들도 있으니까 그건 내가 찾아보기 나름인 거지. 그러면서 본인이 알게 되는, 충분히 알 수 있는 지금 시대가 됐으니까 그거는 본인의 노력이지. 뭔가를 봤을 때 그냥 받아들일 것인가? 내가 또 다른 입장도 생각해 보실 것인가? 아니면 찾아볼 것인가? 또 질문 있습니까?
아닙니다.
네. 어떻게 보면 오늘 한 내용은 좀 이 이야기가 방송과는 좀 다른 내용이라서 어색하게 느끼실 분도 있으실 텐데 뭐 한번 생각해 보세요. <laughs> 그리고 이제 궁금하신 부분 있으면 댓글 쓰면 제가 짧은 건 댓글, 긴 건 영상으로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